안녕하십니까. 반도체 소식을 전하는 고덕달팽이 김석준 소장입니다. 추석 연휴가 시작되었습니다. 저는 추석 연휴 내내 지난 10월 1일 날 오픈AI하고 삼성전자, SK하이닉스하고 고성능 D램 90만 장 LOI에 대해서 분석 기사를 좀 내보낼 겁니다. 오늘은 첫 번째가 되겠죠. 10월 1일 날 오픈AI의 샘 올트먼하고 이재명 대통령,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 SK하이닉스 최태원 회장, LOI를 다 하고 만찬까지 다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오픈AI의 책임자 6명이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를 방문해서 메모리 공급 역량 어느 정도인지 확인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거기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를 오픈AI가 찾은 거는 두 번째입니다. 24년 1월인가요? 그때 한번 왔었고 이제 25년 10월 1일 하니까 두 번째 이렇게 온 거죠. 샘 올트먼 오픈AI CEO 한번 뒤돌아보면 22년 11월인가요? 아마 연말쯤에 오픈AI가 챗GPT를 세상에 내놓으면서 인공지능 시대가 그냥 활짝 열렸습니다. 어떻게 생각해보면 그때 챗GPT가 세상에 알려지면서 가장 큰 돈을 많이 번 회사는 엔비디아입니다. 상대적으로 오픈AI는 돈을 그렇게 잘 벌지를 못했어요. 비영리 법인 이런 얘기가 있지만 일단은 한편 경제학적으로 봤을 때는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스타게이트 프로젝트가 오라클하고 소프트뱅크하고 손을 잡으면서 미국 내에 초거대 데이터 센터 20개를 만든 거다. 5천억 달러, 700조를 투자할 것이다. 그러면서 이 샘 올트먼이 평택 캠퍼스를 찾을 뿐만 아니고 시간만 되면 와서 이재용 회장을 만나거나 또 대만의 또 회사들을 만나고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이제 메모리 반도체의 가장 큰 클러스터인 평택 캠퍼스를 찾아왔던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샘 올트먼 오픈AI CEO하고 핵심 연구진 6명이 한국을 방문해서 이재용, 이재명, 이재용 이렇게 다 만찬을 하고 난 다음에 과연 이 메모리 반도체를 얼마나 좀 이렇게 수급을 가능할까 하고 이제 HBM, GDDR, 대용량 D램, SSD 등을 이렇게 점검을 하려고 평택 캠퍼스를 왔습니다. 오픈AI의 샘 올트먼은 CEO는 이 평택 캠퍼스를 두 번째 방문을 한 겁니다. 24년 1월로 알려졌습니다. 한국 방문 중에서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를 찾아서 생산 라인을 둘러봤습니다. 그러면 24년 1월하고 지금하고 뭐가 달라졌을까요?
그때도 평택 캠퍼스의 P4의 외부 껍데기는 거의 다 됐을 때예요. 내부만 좀 달라졌던 거죠. 25년 10월에 왔습니다. 1년 10개월 만에 또 왔죠. 그래서 오픈AI 관계자들이 평택 캠퍼스를 방문해서 메모리 역량을 확인했죠. 근데 그때하고 지금하고 달라진 것은 뭐냐? 그때 당시에는 1A D램이 주류를 이루었지만 지금은 1C D램으로 메모리 라인이 지금 다 바뀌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평택 캠퍼스는 안 왔지만 한국에 왔을 때 SK라든가 삼성전자 최태원 회장이나 이런 만나는 일들은 수시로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자, 방문 일정을 한번 자세하게 보죠. 샘 올트먼은 10월 1일 날 왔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을 접견한 뒤 이재용 회장과 만찬을 진행했죠. 오픈AI R&D 핵심 인력 6명은 스타게이트 LOI 체결 후에 평택 캠퍼스를 방문을 해서 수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샘 올트먼하고 R&D 핵심 관계자 6명, 요 삼성 측에서는 이재용 회장, 전영현 부회장 LOI를 체결에 참여했습니다. 삼성 중공업의 최성환 부회장, 여기는 왜 왔냐면 floating 데이터 센터 그걸 때문에 온 것 같아요. 오세철 이제 그 삼성물산 그 사장도 왔고 삼성 SDS 사장도 왔습니다. 이런 삼성의 계열사 3개나 이렇게 달라붙어서 이번 일을 진행을 했던 거죠. 그 LOI 이게 또 제가 또 글을 써놨는데 아마 내일쯤 또 아마 오후에 올라갈까 싶은데, 이 투자 의향서를 가지고 지금 오픈AI가 요구하는 월 90만 장의 고성능 D램을 공급을 하려면 반도체 공장 2개, 뭐 삼성전자가 2개를 다 지을 것은 아니지만은, 근데 이게 확실한 계약으로 이어져야 되는데, 하여튼 이 LOI는 아직까지는 약간의 그 리스크는 있다는 사실입니다. LOI는 스타게이트로 불리는 AI 인프라 프로젝트와 관련된 투자 의향서입니다. 고성능 D램을 공급해달라는 거죠. 그리고 뭐 데이터 센터 협력 방안에 대해서도 의논이 오고 갔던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는 포항에다가 데이터 센터, SK는 호남 쪽에다 데이터 센터를 하겠다. 그래서 뭐 주제는 다 이렇습니다. 뭐 오픈AI가 90만 장, 월 90만 장이에요. 월 90만 장 삼성하고 SK한테 LOI를 줬죠. 그래서 SK하이닉스는 HBM이 중심이고 삼성은 그 저전력 D램, 그 다음에 데이터 센터 인프라가 중심이 되고, 정부에서는 금산법을 완화를 해서라도 측면으로 지원하겠다. 왜 이 금산법이 완화냐면 우리나라는 일본이나 미국처럼 SK나 삼성전자한테 현금 지원을, 보조금 지원을 하면 뭐 거의 안 되죠. 그러니까 금산법을 완화해서 산업자본이 금융자본을 일부 이렇게 좀 할 수 있게 만들어주면은 자연스럽게 삼성이나 SK하이닉스가 자금을 마련해서 공장을 건설할 수가 있겠죠. 자, 평택 캠퍼스 이제 방문을 해서 활동을 했습니다. 사무동 로비에서 기념 촬영 및 회사 소개 영상, 이게 뭐 사무 2동이겠죠. 사무 3동은 지금 건설 중이고, 하여튼 오픈AI 샘 알트먼이 왔을 때하고 막 올 때마다 다르니까요. 그죠? 생산 라인을 시찰을 통해서 삼성 메모리 반도체의 생산 역량을 확인했습니다. 아마 그 클린 룸에 직접적으로 들어가지는 않겠지만은 방문 코스가 있겠죠. 그래서 실제 라인과 공정을 시찰했다는 이런 기사가 나옵니다. 김양팽 산업연구원 전문 연구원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오픈AI가 자체 AI 반도체를 개발해 엔비디아 의존도를 낮추겠다는 포석, 이건 틀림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오픈AI가 월 90만 장의 이 고성능 D램을 납품해달라는 시기가 2029년입니다. 아직까지 4년이나 남았습니다. 그래서 단기간에 오픈AI가 삼성하고 SK하이닉스에서 90만 장의 그 고성능 D램을 받아가지고 엔비디아를 금방 이렇게 의존도를 낮출 수 있느냐? 절대 못합니다. 적어도 2, 3년, 3, 4년은 엔비디아의 그늘 아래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뭐 엔비디아 얘기는 잘 안 나오고 지금 오픈AI 얘기만 지금 잘 많이 나오고 있고, 사실은 이 10월 1일 날 샘 알트먼이 한국에 오기 전에 이 9월 30일 날 대만의 폭스콘이라든가 TSMC를 찾아가서 AI 반도체 개발 등의 논의를 했습니다. 그러나 여기 폭스콘이나 TSMC나 이런 것들은 다 후공정이에요. 이 전반에 있는 게 아니고 뒷단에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 앞에 있는 메모리는 뭐 대체 불가잖아요. 삼성 아니면 SK니까요. 안견 한국 반도체 산업 전무도 오픈AI 입장에서 칩 설계 제조는 선택지가 있지만, 설계 제조는 선택지가 있지만 HBM은 불가능해서 한국을 찾는 거예요. 뭐 엔비디아도 마찬가지고 엔비디아의 젠슨 황도 10월 말에 경주 에이펙에 옵니다. 그리고 또 당장 엔비디아의 의존도를 낮출 수는 없지만 장기적으로는 자체 칩으로 대체하겠다는 계획을 확실하게 나타낸 것입니다. 그래서 메모리 하면은 한국을 빼놓고 삼성을 빼놓고 SK를 빼놓고 일을 할 수 없는 거죠. 오픈AI 측은 HBM, GDDR, 대용량 D램, SSD 등 AI 인프라의 핵심적인 제품 포트폴리오를 다 가지고 있는 삼성전자를 만난 겁니다. 사실은 뭐 SK도 이거 다 만들고 있습니다. 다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많은 capa를 가지고 있는 삼성, 물량 깡패인 삼성을 찾아온 거죠. 평택 캠퍼스는 삼성의 글로벌 D램 생산 능력에서 핵심 기지로 언급되고, 삼성이 뭐 화성 캠퍼스, 기흥 캠퍼스도 있지만은 이 평택 캠퍼스는 가장 최신의 팹이고 메모리 세계 최대의 메모리 반도체 클러스터입니다. 25년 기준으로 삼성이 D램 웨이퍼 생산량에서 평택의 비중이 49%, 내년에는 53%가 될 전망이라고 옴디아가 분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평택 캠퍼스는 삼성의 그 D램 웨이퍼 생산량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 그런 기지란 얘기죠. 오픈AI 고위급 방문과 LOI 체결은 단순한 미팅을 해서 실무적 차원, 그러니까 본계약으로 이어지는 그런 아마 그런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평택 캠퍼스 직접 방문은 오픈AI가 삼성의 생산 능력과 공급 안정성을 실무적 확인을 하는 거죠. HBM, GDDR 등 메모리 포트폴리오 점검. 그래서 그 오늘 기사도 보니까 어떤 신문에 보니까 비즈니스 포스트인가요? 거기 보니까 오픈AI가 삼성의 HBM3E 12단을 공급받을 가능성에 대해서도 기사가 올라온 것도 봤습니다. 정치적으로 산업 맥락적으로 보면 대통령, 국내 기업, 글로벌 AI가 지금 3박자가 돌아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정부에서도 금산 분리를 완화를 시키겠다. 이렇게 지금 짐작하고 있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지금 국내 그 메모리 반도체 입장에서 또 삼성이나 SK 입장에서는 이 오픈AI가 탈 엔비디아 행보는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입장에서 나쁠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업계 관계자는 오픈AI처럼 고성능 HBM을 확보하려는 빅테크 간의 경쟁이 펼쳐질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 반도체 가격은 올라갈 것이다. 이런 거죠. 다만 최근 AI 분야에서 천문학적인 투자를 이어오고 있는 오픈AI가 그만한 자금이 있는지 걱정하는 시선도 여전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항간에 지금 나오는 거 보면 이 소프트뱅크가 오픈AI에다 자금을 대는 자금줄인데 소프트뱅크의 손정의 회장하고 오픈AI가 약간 삐그덕거리는 소리가 들린다. 그리고 5천억 달러를 투자하기로 했는데 그 자금 규모가 조금 줄어들지 않겠느냐 하는 그런 우려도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24년에 50억 달러, 약 7조 원 적자. 그런데 오픈AI가 올해부터 29년까지 1150억 달러, 116조 2천억을 투자를 할 예정이라 그러는데 이 돈이 다 어디서 나올까? 엔비디아는 돈을 어마어마하게 버는데 어쩌면 오픈AI가 챗GPT를 그냥 개발을 내놓으면서 거기에 그냥 어마어마하게 큰 과실은 엔비디아가 고덕 달팽이는 이번 고덕 달팽이 유튜브를 통해 가지고 추석 연휴 중에 오픈AI와 삼성전자, SK하이닉스의 LOI를 분석하는 방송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보면 오픈AI와 LOI의 이제 그 분석을 한번 해서 어떤 성격인지 한번 살펴볼 겁니다. 두 번째로 고성능 D램 월 90만 장은 어느 정도 규모이고 과연 삼성전자와 SK가 이 물량을 해결할 수 있을까? 월 90만 장의 고성능 D램을 공급하려면 반도체 공장 2개를 신규로 건설해야 된다. 대통령실에서 나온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이재명 대통령이 금산분리 완화가 이렇게 거론을 했습니다. 정말 이것을 완화를 해서 산업자본이 금융자본을 얼만큼 가져갈 것인가. 오픈AI의 월 90만 정 실제 납품은 29년으로 알려졌는데 29년까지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는 새로운 팹을 어떻게 건설하고 있는지 이것도 한번 살펴보고, 엔비디아가 주도하던 첨단 반도체 메모리 시장에 오픈AI가 뛰어들면서 메모리 반도체 슈퍼사이클이 당분간 상시화, 이게 뭐 1, 2년, 2, 3년 이렇게 하다 그치는 것이 아니라 쭉 그냥 수년 동안 이어질 가능성이 없지 않아 있다는 얘기죠. 이러한 주제를 가지고 반도체 시장, 특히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 자, 29년까지 이렇게 이제 그 반도체를 공급을 한다 그러면 평택 캠퍼스 P5가 내년 1월부터 본격적인 공사가 들어가는데, 그러면 29년이라 그러면은 26, 27, 28, 29년, 3, 4년의 여유가 있습니다. 그럼 P5는 완전하게 거기는 클린 룸이 6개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phase 1에서부터 phase 6까지 다 마무리될 수 있는 그런 충분한 시간 여유가 될 뿐더러 P6까지 건설할 그런 시간적 여유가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관건은 오픈AI가 이 LOI가 아니라 완전한 공급 계약을 맺어버린다면 삼성이 움직일 거라고 저는 보는 거죠. 이러한 관점에서 순차적으로 연재해서 하루에 한두 개씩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독 달팽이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반도체 소식을 빠르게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